네, 안녕하세요. 둠바입니다. 7월 30일부터 8월 6일까지 진행하는 7월 5주차 GTA5 업데이트 내용 빠르게 전달해드릴게요. 먼저 워스톡 할인 품목입니다. 이번 주는 침입과 설득 탱크 한 가지만 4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타임 트라이얼 RC 컨텐츠를 해보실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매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할인 품목입니다. 프린시페 디베스트 8 35% 할인, 샤이스터 디비언트 40% 할인, 페가시 토로스 40% 할인. 이번 주는 세 가지 품목을 35에서 40%까지 할인하고 있습니다. 디베스트 8는 7월 1주차에 50% 할인을 했었는데 7월에만 지금 벌써 두 번을 할인하네요. 이 차량은 가성비가 아주 좋은 0.5tier급 슈퍼카입니다.
뭐지?
뉴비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슈퍼오토즈 할인 품목입니다. 슈퍼오토즈는 이번주 RC 밴디토만 40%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주 부동산, 엘리타스, 베니즈, 요트, 자전거는 할인 품목이 없고요. 아레나워 개조 차량이 전부 50% 할인을 합니다. 리노베이션은 40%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돈이 아주 넘쳐서 쓸 곳이 없으신 분들은 아레나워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Oh yeah!
달러 경험치 2배 이벤트 안내해드릴게요. 이번주 아레나워 차량 및 리노베이션 할인에 맞춰서 락스타 생성작업에 있는 아레나워 관련된 모든 활동이 경험치와 달러 2배 이벤트를 진행 중이고요. 모든 서바이벌도 경험치와 달러 2배 이벤트 적용됩니다. 카지노 룰렛 최고 보상이 딩카 스고이로 변경되었습니다. 룰렛이 가능하신 분들은 꼭 최고 보상에 당첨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타임 트라이얼 위치입니다. 다들 이번주 목요일에 신차가 나올 거라고 예상했었는데요. 뒤통수 제대로 맞았습니다. 업데이트입니다. 트위터 정보에 따르면 GTA5 업데이트 일자는 8월 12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규모 업데이트 소식이 나오는 대로 제가 빠르게 준비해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 화창한 날씨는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다음주 주말까지 비가 내리거나 매우 흐리니까요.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요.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